안녕하세요. 임승미의 푸른요리입니다. 앞에 재료가 좀 간단해요. 이제 명절이 돼가니까 제가 수수부꾸미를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재료는 수수가루 있으면 되고요. 수수가루가 이렇게 끈기가, 찰기가 좀 없어요. 그래서 찹쌀가루 한 컵 정도, 수수가루는 제가 250g만 했어요. 그리고 팥은 삶아야 되는데 이거는 500g. 그리고 산밤이 작년 가을에 해놓은 거, 삶아 놓은 거를 냉동고에 이렇게 제가 해놨다가 지금 녹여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고명으로 같이 쓸 거고요. 이거는 설탕, 소금, 요 해바라기 씨하고 대추는 고명으로 위에다가 넣을 거예요. 올릴 거예요, 위에다가. 그래서 우선 팥 씻은 거 조금 불려 놓은 거를 여기다가 삶을게요. 팥을 삶게 해놓고 그 다음에 물에다가 저는 익반죽을 얘를 해야 되니까 익반죽 할 때 설탕 좀 넣고요. 그 다음에 소금을 넣고 제가 익반죽 할 거예요. 여기다가 소금을 섞는 것보다 이렇게 물에다가 섞으면 조금 훨씬 골고루 잘 섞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익반죽하게 끓이고, 속에는 아무것도 안 났었는데 오늘은 속에 이 팥 고명에 이 밤을 갖다 좀 으깨어 넣을 거예요. 삶아 놓은 거니까. 그리고 이 해바라기 씨는 위에다 모양을 낼 거고, 대추는 씻어 놓은 걸 물이 끓는 동안 돌려 깎아서 이렇게 씨를 빼내야 되거든요. 씨를 돌려 깎아서 씨를 빼내서 이거를 똘똘똘 말아서 동그랗게 써는 거 있죠? 위에 고명으로 얹기 위해서. 대추말이 해놓고요. 물이 끓었어요. 그래서 익반죽을 할 때 수수 250g, 찹쌀가루 500g, 아니 한 컵 섞어서 익반죽을 할 때 조금씩 섞어주고요.
자, 팥은요, 첫물은 한번 우르르 끓인 첫물은 따라내고 이렇게 푹 삶아주세요. 거기에 소금 간을 하시고 설탕으로 또 달콤하게 간을 주세요. 물을 이렇게 날리면서 간을 했으면 밤도 좀 삶아놓은 밤도 좀 집어넣으면서 물을 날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조금 아주 곱게 안 빻아도 돼요. 이렇게 짓이겨도 돼요. 이렇게. 자, 고명은 팥을 아주 곱게 안 으깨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또 밤을 넣었기 때문에 제가 듬성듬성 으깨 놓은 거고요. 설탕하고 소금하고 넣고, 만약에 뭐 호두 같은 거 넣어도 이렇게 마른 후라이팬에 볶아서 좀 이렇게 다져갖고 넣으셔도 되고요. 수수는 제가 이제 마르지 않게 덮어놨다가 이렇게 동그란 크기만큼, 요 크기만큼 잘 이렇게 만들어 주셔갖고 요거를 으깬 다음에 동글동글 으깬 다음에 이거를 동그랗게 펴주시면 돼요. 이렇게 동글납작하게 하고요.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넣고 얘를 센 불에서 하지 말고요. 중불에서 하세요. 약한 불에서. 이렇게. 이게 찰기가 없어갖고 찹쌀을 섞었는데도 많이 갈라져요. 그래서 후라이팬에서 익히면서 눌러줘도 되죠. 자, 약한 불에서 이렇게 익혔으면, 자, 고명을 길게 넣으세요. 고명을 넣고 반을 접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수수부꾸미 만들어 봤어요. 명절에 가족 모였을 때 수수부꾸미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